님, 이 보세요. 님아.
나? 이게 나? 아니야. 나한테 이럴 수 없어. 내가 인생에서 가끔 실수를 하긴 했지만 이럴 수 없다고. 그 차, 그렇게 생긴 차를 본 적이 있었어. 망할 아빠가 몰고 다녔던 것과 똑같은 외제차. 그 인간처럼 그 차 주인도 어린 계집을 태우고 있었지. 아직 손을 안 탄 년 얼굴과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을 겹쳐보니 화가 났어. 나도 예전에는 저것보다 더 아름다웠는데, 저것보다 더 비싼 차를 탄 남자들이 날 찾았는데. 그래서 그 차를 걷어찬 거야. 집을 나올 때 아빠 차를 걷어찼던 것처럼. 그런데 그 차에 타고 있던 것은 훨씬 더 무서운 사람이었어. 그래, 침도 좀 뱉었어. 욕도 좀 했을지도 모르고. 하지만 그래서 뭐? 그것뿐인데. 그런데 차 주인인 것 같은 남자가 날 무섭게 노려봤어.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나방. 불나방. 여자는 만취 상태였다. 그리고 밖에 잠시 주차되어 있던 외제차와 잠시 시비가 붙었던 것 같다. 사실 일방적으로 주정을 부린 것 같다만 차에 탄 상대에게 폭언을 퍼붓고 창문을 하이힐로 차고 돌아가려는데 하이힐 굽이 망가졌고 그 때문에 발을 헛디뎌 하이힐 한쪽이 하수구에 빠졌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차의 주인인 것 같은 남자가 나타났다. 그는 여자를 저지했고 여자는 떠나려고 했다. 아, 떠나야 했다. 그녀는 그 남자가 자기를 무섭게 노려봤다고 했다. 여자가 화가 난 상태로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 밖에서 빛나는 나방이 하나가 따라 들어왔다. 그리고 아, 불탔대. 이건 확실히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이군. 그리고 이런 설명하기 어려운 일의 뒤에는 언제나 그것이 있지. 일단 그녀와 이야기해볼까? 눈을 닦은 후에 전화를 걸었다. 어? 진짜 내 눈이 약간 파랬죠? 헉.
이제 알았네.
나야, 네 추측이 맞았어. 이 일을 조사해볼 가치가 있겠어.
그런 거리에 그렇게 좋은 차를 끌고 왔다니 전형적인 거라고 할지 특이하다고 할지. 차 종을 알려주면 바로 알아볼게. 여기 온 지 벌써 꽤 지났는데 아직도 매일 밤 나쁜 꿈을 꾼다. 꼭 누군가 날 쫓는 것 같아. 아직 한밤중이네. 그 사람은 아직 자고 있으려나. 그러고 보니 나 외출복을 입고 자려고 했구나. 갈아입자. 응? 한자가 굉장히 많은 책들이 꽂혀있다. 빈 꽃병. 거울. 옷 갈아입을 때마다 신경 쓰였는데 왠지 내 몸에는 멍이 든 흔적이나 흉터 같은 게 많네. 어, 깜짝이야.
책이다.
앨범이다. 아주 오래된 사진이다. 젊은 시절의 엄마와 아빠일까? 그럼 어느 쪽이 아빠지? 그 사람의 옛날 사진이다. 피아노 앞에서 트로피를 들고 어색하게 웃고 있다. 피아노를 잘 치나 보다. 하지만 피아노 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어떤 여성과 고양이의 사진이다. 고양이를 길렀던 건가? 이 사람은 우리 할머니 아니면 가정부 아주머니? 중년의 남성과 여성의 여행사진. 남자 쪽 얼굴이 바뀐 것 같은데. 아니겠지? 이상해. 이건 뭐야? 이거 잘 선택해야 돼? 설마?
찍어봐요. 다른 게 마음에 걸린대잖아. 부부의 여행사진.
아니라고? 아, 나. 뭔데?
내 사진이 없어. 설마 사실은 가족이 아니라던가 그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을 했다던가. 하지만 가족도 아닌데 병원도 데려다주고 먹여주고 재워줄 리가 없잖아. 일부러 나만 찍지 않은 걸까? 그 사람 나와 부모님과의 사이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지. 사이가 안 좋았던 걸까? 사진도 안 찍을 정도로? 앨범을 덮었다. 이 방, 원래 내 방이 아니랬지. 이렇게 내 것이 아닌 앨범도 있고 그 사람도 원래 네 방보다 좋을 거야 라고 했어. 그럼 원래 내 방은 어딜까?
Bathroom. Toilet. 아니, 그 사람 방이라고? 들어가.
접이식 사다리다. 생각보다 가볍네. 내려가야 하나? 아, 화장실 한 번도 안 봤지? 그냥 들어가기만 하고. 어? 자제할게요. 그래? 깜짝이야. 위에서 소리가 났는데. 천장에 문이 있다. 다락방이 있는 건가? 저 문 이상하게 익숙해. 하지만 높아서 손잡이에 손이 닿지 않아.
뭐야? 바바바바바바밤 바바밤 바바바바바바밤 빰빰. 가.
열쇠. 과연.
뭐 하는 거야? 헉! 잠이 오지 않으면 내 방에서 자도 돼. 난 바닥에서 자면 되니까.
그래.
그래, 주소는 찾았어. 그야 당연하지. 고급 외제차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예상했지만 집도 비싼 동네에 있네. 그래, 차주인이라는 남자는 어떤 녀석이야? 목소리 좀 바꿀까요? 제가 그냥 편하게 하는 건데. 일단 등록 정보랑 실수자가 일치한다면 어디 보자. 20대 중반. 사진도 있는데 나이에 비해 조금 노안. 명문대 재학, 젊은 나이에 소유한 부동산이 이것저것 있네. 편하게 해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친부는 사고로 사망. 혹시 쟤네 아니야? 그리고 모친이 재혼했는데 몇 년 전에 모친과 새아버지가 함께 죽었군. 형제가 없어서 유산은 혼자 고스란히 물려받았고. 형제가 없어? 부모란 부모는 전부 죽은 건가? 그리고 다른 특이사항은 중학생 때까지는 피아노로 좀 날린 모양이야. 고등학교 입학 전후로 그만둔 것 같지만. 맞네. 주변 장치를 다 해제했대요. 그러면 이쪽으로 들어가겠지? 신문. <laughs> 사내놈이라고. 나름 최신식 전자잠금장치가 달려있지만 그녀가 보안을 무력화시킨 지금 이 정도는 흔적을 남기지 않고 딸 수 있다. 집이 굉장히 좋네. 트로피다. 아, 도자기네. 도자기구나.
빈 꽃병. 아니네. 그래, 그림은 멋있지만 잘 그렸다는 거밖에 모르겠대. 어?
배신당한 피그말리온. 배신당한 피그말리온? 배신을 당해. 혹시 엄마 아빠가 사고로 죽은 게 아니라.
죄송.
아!
아! 약통? 다수의 항우울제. 알로날 단기 복용은 아닌 것 같다. 우울 획득! 이건 뭐야? 아하. 창문.
설마 너도?
어허! 야.
뭐야? 이거 뭐야?
화장대야 이게? 거울이 있어? 아, 이거구나. 응?
방 안에 화장실.
그러게 왜 깨끗하게 닦여 있을까? 이 방은 오랫동안 청소를 하지 않은 듯하다. 부부 침실, 물건? 붉은 물이 밴 긴 회초리, 채벌용, 작은 열쇠, 쪽지? 요즘 어머니가 그 남자 집에 일찍 들어오신다. 그래봤자 바로 침실로 돌아가셔서 얼굴도 보기 힘들지만 말이다. 산부인과에 가기 위해 일찍 주무신다나. 정말로 둘 사이에 아기를 가질 생각인 것 같다. 지금도 이런데 진짜 둘의 친자식이 생기면 정말 볼만하겠다. 빨리 독립하고 싶어. 아니, 먼저 쫓겨나지 않으면 다행이겠지. 물론 그렇게 되면 그 애는 데리고 나갈 거야. 걔 그 인간들이랑 그 인간들한테서 태어날 동생 사이에 절대 홀로 놔두지 않을 거니까. 아, 너만은 그대로 있어줘. 이 집에서 순수한 건 너밖에 없어.
죄송. 청소를 하지 않은 <laughs> 느낌이 가득하네요.
언니, 여기도 스위치?
여기 내가 봤던가? 아, 그러네. 시프트 누르면 빨라진댔지?
바보.
사전과 전공 서적들이 꽂혀있다. 나쁠 건 없지. 도깨비. 동물이나 사람의 형상을 한 잡된 귀신 하나. 어? 도깨비는 자연물이나 사람이 쓰던 물건에 사람의 피가 묻어서 된 것이라고 한다. 비슷한 힘과 재주를 가지고 있어 사람을 홀리기도 한다. 짓궂은 장난이나 심술궂은 짓을 많이 하고 다닌다. 유의어, 괴귀, 독각대왕, 망량.
읽었잖아.
침대. 곤충을 박제해 놓은 액자다. 걸쇠와 나사로 벽에 고정되어 있다. 어? 악보지 페이지 하나가 잡혔다. 엘리제를 위하여. 이 악보만은 뒤집어서 꽂아놨다. 왜? 엘리제를 대문자로? 중년 남자 소년의 사진이다. 죽었다는 부친과 함께 찍은 건가? 액자 안에 여자아이 사진이 있다. 누굴까? 탁상 달력이다. 예전에는 달력에 비밀번호 같은 것을 적어놓은 사람이 많았지만 이젠 옛말이지. 페이지 구석에 뭔가 있다. 뒤집어서 적어놓음? 뒤집어서 접어놓음? 영화 예매권? 그날에 영화를 보러 갔었구나. 병원 접수증, 처방전, 입원비, 수납 확인서 등. 최근 거면 그의 거네. 그러면 뒤집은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35173. 35173.
됐어. 그만 읽어. 그래.
공주는 그에게 두 번째 수수께끼를 주었다. 불꽃을 닮았으나 불꽃은 아니며 생명을 잃으면 차가워지고 정부를 꿈꾸면 타오르는 그 색은 석양처럼 빨갛다. 그건 무엇인가? 피일지니. 오, 감금실? 그렇단 말이지. 어? 뭐야? 아, 그러게 남자의 죽었다는 부모 같은데 사후에 물건을 치우고 방을 방치한 건가? 그게 나름의 추모인 걸까? 건조한 관계였던 걸까? 없다고? 연관성이? <laughs>
허, 어이없네.
세 개를 더 찾아야 돼? 이게 게임은 공포인데 별로 공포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노트.
어? 맞아. 나 열쇠 있잖아.
여기를 가서 열쇠를.
이 방은 다른 방들과는 느낌이 좀 다르다. 잘 정리되어 있고 작은 의자. 아무것도 없다. 먼지가 살짝 있고 습기 제거제가 남아있는 것을 보니 최근의 내용물을 꺼내간 것 같다. 아, 그러네. 여성 동거인이네. 형제가 없다며. 문이 있었던 것 같지만 시멘트로 막혀있다. 욕조가 없이 샤워 부스. 다 알아본 거겠지.
그러면 생각을 합쳐야 돼. 동거인하고 변이건. 동거인하고 건조했던 가족, 동거인하고 감금실. 그래. 방이 밖에서만 잠그고 열 수 있도록 개조되어 있다는 점도 걸린다. 그 여자의 의지로 이 집에 살았던 것인지 의문이다. 오! 두 개 남았다, 두 개.
아, 뭐지? 두 개.
낡은 그네. 물 뿌리개. 딱히 없네. 주인공이 살인자처럼 생겼대. 딱히 갑툭튀 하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자꾸 생각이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아, 나 얘 이용 안 했네.
멍청이.
금고 안에 있다고? 곤충 박제? 아하. 단서는 3, 3 뭐더라? 35173. 오! 금고를 찾아냈다. 3, 5, 1, 7, 3. 지도와 가계도, 신상조사서. 개인적으로 뭔가를 조사하고 있었던 것 같지만 핵심적인 서류들이 빠져있어 무엇을 조사한 건지 알 수가 없다. 피정서, 어린 양의 요람, 밀양 용알리 산내면 뭐야? 세 곳이 붉은 색연필로 표시되어 있는데 하나 더 찾아야 되다. 그죠? 다 했나? 할 말 있어. 재밌군, 나도 있는데.
차주인 남자가 뭔가 개인적으로 조사를 하고 다녔던 모양이야. 무튼 이렇게 세 곳을 네가 좀 조사해줘. 알아볼게. 미랑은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농촌 마을이라고 이렇게 말해주네. 외쪽에? 아니, 네가 나한테 배우는 곳도 있군. 어차피 난 수도권 밖으로 나갈 일 없으니까. 병원 2번.
서류 찾았어. 병원에 입원한 것 같아.
좀 더 정중하게 부탁해봐. 부탁드립니다. 콜. 부모가 전부 죽었다고 했잖아. 그래, 근데 어머니가 재혼한 새아버지가 먼저 죽은 친아버지의 친구였던 모양이야. 어머, 그래? 세상에. 천천히. 남자의 아버지가 일찍 죽었는데 혼자가 된 어머니가 아버지 친구랑 재혼한 거야. 남자는 죽은 친구의 아내랑 결혼한 건가? 있을 <laughs> 수 있는 일이지. 그런데 장례식과 재혼 사이의 간격을 생각해보면 둘이 원래 불륜 사이였거나 원래 아니면 장례식장에서 눈 맞은 사이였을 걸. 진짜? 나라면 그런 놈년들이랑은 친구 먹거나 결혼하고 싶지 않군. 동의합니다. 콩가루 집안 획득. <laughs> 처음에 죽은 친아버지란 인간은 어떻게 죽은 거지? 아, 그건 별로 관계 없어 보여. 호수에서 배낚시하다가 사고로 익사했어. 그리고 유흥가의 화재 사건에 관련된 걸 관련자들을 파봤지만 다들 평범한 범법자들 뿐이야. 그럼 난 바로 조사를 시작할 테니까 너도 알아낸 것 있으면 연락해. 그래. 단선 충분해.
뻗는다.
나는 당신을 몰라요. 그래서 나는 당신을 조각합니다. 당신은 나를 아나요? 내 뒤에 숨은 나를 봐주세요. 아니, 보지 말아요. 당신의 목을 조르는 나의 손을 피하지 말아요. 인간은 서로 숙명적으로 발이 맞지 않는 절름발이들인 것을 우리는 어쩔 수가 없죠. 안녕히. 이미 조각난 나의 심장을 부수지 말아주세요.
아, 안 돼. 덤벼. 아, 뒤를 봐. 좋아.
죽어.
눈물로 된 심장? 아까 말한 대로 돌려주지. 안녕히.